목교가 과연 그 북부권 지역 개발에 과연 도움이 될 것인가라고 생각해 봤을 때는 어, 그게 조금 의문이 잘 듭니다. 과연 그 목교라는 부분이 그게 정말 그 멋진 콘텐츠가 될지 또 다른 흉물이 될지 아무도 예측을 못하거든요.
진짜 목교가 진짜 필요해서 하는 건지 이런 논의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. 나중에는 그 책임지신 분도 없거든요.
예전에 청초호가 그 매립될 당시에 그때 어, 시장님께서 철새에 거기가 철새 도래지인데 철새들이 다 어디로 가냐 이렇게 했을 때 철새는 영랑호로 날아가면 된다 그랬습니다. 그랬는데 영랑호에 실제 이제 철새들이 영랑호에 날아갔다가 지금 또 어, 영랑호 개발하게 되면 그 친구들 갈 데 없습니다.
누가 보더라도 아, 요 자리가 옛날에 수협 부지였다라는 요런 흔적은 남겨놓은 게 낫지 않나.
보존해야 될 가치 의구심이 가더라고요. 그 여기다가 이제 예, 위락, 위락시설이라든지 관광객들이 이용할 시설을 그 하는 김에 여기 보면은 뭐 저 박물관도 있고 뭐 그런데 거기에다가 덧붙여서 에, 갯배하고 에, 아바이, 아바이 마을하고 연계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그 실향민들의 애환이라든지 실향민들의 생활상이라든지.
전체를 보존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. 그러나 지금 여기에 뭐 새로 나온 그 시청 계획에 보면은 일부 보존을 하겠다, 즉 기둥을 살리겠다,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. 그런데 조감도에 보면 그 기둥을 아무데도 살려놓지 않았어요. 적어도 이곳이 속초의 심장이었던 수협이 있었던 건물이다 라는 것을 전제로 한.